안녕하세요. 가정약학과 다다약사입니다. 오늘은 건강검진 할 때마다 신경 쓰이게 했던 콜레스테롤 수치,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중성지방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이 중성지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면 무조건 나쁠까요? 정답은 아닙니다. 콜레스테롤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에이치디엘과 그리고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엘디엘로 나뉩니다. 우리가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면 나쁜 인식을 갖는 이유가 바로 이 엘디엘 때문인데요. 엘디엘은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서 결국 병들게 만드는 주범이 됩니다. 반대로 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는 혈관의 지질 찌꺼기들을 다시 간으로 운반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과거에는 이 엘디엘 수치와 에이치디엘 수치의 비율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. 엘디엘 수치는 최소한으로 낮추고 에이치디엘을 올리는 것이 심혈관계 질환 예방을 위해서 가장 큰 숙제로 여겨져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콜레스테롤보다 중성지방이 더 나쁘다? 네, 맞습니다. 아무리 약제를 써서 이 엘디엘 수치를 강력하게 억제시켜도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있어 큰 차도를 보이지 않은 케이스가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했는데요. 네, 지금껏 우리가 혈관 건강에 있어 크게 신경 쓰지 못했던 것이 바로 이 중성지방인데요. 엘디엘 수치를 아무리 약제를 써서 최소한으로 낮춰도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있어 큰 차도를 보이지 않았다는 케이스가 빈번하게 발생하였습니다. 이에 전문가들이 연구한 결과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있어서 엘디엘 수치보다 이 중성지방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따라서 예전에는 이 엘디엘과 에이치디엘의 비율이 중요했다면 요즘은 중성지방과 에이치디엘의 비율이 가장 중요한 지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네, 이 중성지방이 높으면 결국에는 엘디엘 합성을 촉진시키고 에이치디엘의 생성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심혈관계 질환에 대한 예후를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는 엘디엘, 에이치디엘의 비율이 아니라 중성지방과 에이치디엘의 비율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그 외에도 중성지방은 그 자체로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. 그 혈관의 염증을 수복하는 과정에서 딱딱한 섬유화가 일어나게 되고요. 이 섬유화는 다시 혈소판을 자극하여 혈액 응고를 촉진시킵니다. 그러면 결국 혈전이 생겨 혈관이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당뇨병, 고혈압과 같은 다른 대사질환들과 함께 일어난다면 더 빨리 가속화되는데요. 그래서 혈관 건강에 있어서 이 중성지방의 수치를 낮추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단순 콜레스테롤 수치에 속지 마세요.
혈액 검사를 하면 엘디엘, 에이치디엘, 그리고 중성지방, 총콜레스테롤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이 각각의 참고 기준치와 함께 나오는데요. 사실 각 항목의 개별적인 수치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더 중요한 것은 각 항목의 비율, 그 중에서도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성 지표로 가장 중요한 것은 중성지방과 에이치디엘의 비율입니다. 이 비율을 이 점 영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요. 이 비율이 높다는 것은 중성지방 수치가 너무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 결국 죽상동맥경화증, 그리고 고혈압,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의 잠재적 위험도가 올라간다는 것을 시사합니다. 이 중성지방 수치를 줄이는 데 있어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것이 바로 사포닌입니다. 사포닌의 경우 지방을 흡수할 때 꼭 필요한 효소가 리파아제인데요. 이 리파아제라는 효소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지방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줍니다. 결과적으로 중성지방의 수치를 낮추어 줄 수 있습니다. 그럼 사포닌이 어디에 가장 많을까요? 사포닌이라는 성분은 인삼, 홍삼과 같은 삼 종류의 약재들에서 풍부한 성분입니다. 혹시 진세노사이드라고 들어보셨나요? 인삼의 약리작용을 나타내는 중요한 사포닌 성분인데요. 삼칠삼의 경우 이 진세노사이드 성분에 더하여 노토진세노사이드라는 고유한 성분이 추가로 함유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그 사포닌 총량이 인삼과 비교하였을 때는 약 삼 점 오 배 정도로 더 높은데요. 이러한 삼 종류의 약재들 중에서는 삼칠삼이 가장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우리가 흔히 잘못 알고 있는 콜레스테롤 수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젊고 건강한 혈관을 위해서 꼭 낮추어야 할 것은 콜레스테롤이 아니라 중성지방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지금까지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가정약학과 다다약사였습니다.